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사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해요. 저의 절친한 친구이자 서울대병원 성형외과를 트레이닝 받은 성형외과 전문의이자 아티스트 디홍, 홍사혁. 사혁이가 2년 동안 피땀 흘려서 준비한 앨범이 이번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꼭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올려요. 아니 어떻게 성형외과 의사가 뮤지션까지, 진짜 디홍은 못하는 게 뭘까요? 자, 디홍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튜브 구독자 여러분, 디홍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5월 8일에 5곡이 담긴 EP 앨범을 발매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타이틀곡 Feeling, 이 노래를 라이브로 좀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듣고 조금 괜찮으시면 제 유튜브도 놀러와 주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도 놀러와 주세요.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멜론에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꼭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근데 이 Feeling이 원래 이제 여러 악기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조금 재밌게 악기 다 빼고 드럼과 베이스로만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들어주세요.
이유 따윈 없어. 그냥 너 생각이 나. 나에게 넌 나만의 스타. 그냥 느낌이 좋아. 내게 와줘 이제 나의 lady. Baby don't hesitate. 이제부터 알아가면 돼. 말해줄래 나에게 너의 soulmate. 급하면 어때? 그냥 느낌이 좋은데. Just a fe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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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 feeling.
네, 재밌게 들어주셨나요? 네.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제 노래 전체 5곡이 모두 공개가 돼 있으니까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많이 들어주시고요. 또 우리 월닥의 멤버 우리 오수진 선생님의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홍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Feeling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